팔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무더운 날이 계속되면서 급기야 열대야 현상까지 나타나면서 밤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날마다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 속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전능자의 날개 아래서 안식과 은혜를 누리는 팔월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 모두 성도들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많이 있지만 아, 그 가운데서도 잠을 깊이 잘 수 있게 하는 건 참 귀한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 아버님은 생전에 잠을 아주 달게 주무시는 그런 은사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심방을 가시다가도 차에서 그냥 한 십 분을 주무시는데도 그 십 분 동안 코를 막 고시면서 아주 깊이 이렇게 주물, 잠을 주무시고 일어나면 아주 거뜬하게 이렇게 일어나셨습니다. 설교를 준비하시다가도 한 삼십 분 눈을 좀 붙여야 되겠다 그러면 언제든지 딱 누우셔가지고는 잠을 주무시는데, 아버님 표현에 의하면은 딱 누우시면은 잠이 머리에서부터 눈을 싹 지나서 코를 지나면 코를 고시면서 잠이 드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잠을 아주 곤히 또 깊이 주무셨습니다. 아, 저에게도 그런 비슷한 은사가 있어서 저도 피곤하면 언제든지 눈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아, 근데 성도들 중에는 사실 이 불면증 때문에 고통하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밤을 지내는데 잠이 안 오는 거죠. 잠을 자는 것 같다 눈 떠보면 새벽 한 시, 뒤척뒤척거리고 다시 시계를 보면 두 시, 두 시 반, 세 시. 밤이 긴 거예요. 잠을 못 자고 뒤척뒤척. 불면증 때문에도 그렇기도 하고 또 인생의 고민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잠을 제대로, 제대로 주무시지 못하는 분들에게 밤은 얼마나 긴지 몰라요. 밤이 얼마나 두려운지 모르죠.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뭘 주신다고요? 잠을 주시는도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잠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육신으로 하여금 쉬게 하시고 또 회복하기도 하시고 재충전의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잠을 잘 자는 것도 참 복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이 잠들게 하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일부러 우리를 깊이 잠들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그래. 하나님께서 아담이 홀로 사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으셔서 돕는 배필을 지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죠. 아담이 깊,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다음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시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놀랍고도 위대한, 하나님께서 정말 은밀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깊이 잠들게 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잠자는 사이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영국의 유명한 시인인 바이런이라, 바이런이라고 하는 시인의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니 유명해졌더라. 바이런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어느 날 자고 일어나 봤더니 자기가 유명해졌다는 거예요. 자기는 몰랐어요. 자기는 그냥 평소 자는 대로, 사는 대로 살았고 어느 날 자고 일어나 보니까 정말 유명해졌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깊이 잠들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이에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역사를 이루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또 다니엘 십 장 구 절에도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이거 보면 다니엘이 깊이 잠든 모습이 나옵니다. 다니엘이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의 신적인 권위 앞에 압도가 되어서 혼절이 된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접하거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 그 영적인 권위에 압도되어서 깊은 잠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나서 그 영광을 감당할 수 없어서 깊은 잠에 빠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이런 영적인 체험들이 있죠. 입신을 하거나 때로는 환상을 보거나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을 받게 될 때 그, 그것과 더불어서 그 깊은 잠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만남으로 인한 결과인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깊은 잠이 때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오늘 본문 구 절, 오늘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가 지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 지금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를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아멘. 구 절 말씀을 표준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너희는 놀라서 기절할 것이다. 너희는 눈이 멀어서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될 것이다. 포도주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는데 취할 것이다. 독한 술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는데 비틀거릴 것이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놀라서 기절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전체가 뭔가에 지금 취해가지고 비틀비틀거리고 있어요. 영적인 무지함, 영적인 암담함, 영적인 무력감, 방향을 찾지 못하고 비틀비틀 취해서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취하고 비틀비틀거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맹과 같은 그런 상태에 떨어지게 된 이유는 저들이 포도주를 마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들이 독한 술을 마셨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십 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아멘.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비틀비틀거리고 취해 있는 것처럼 앞을 분간을 하지 못하고 지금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정말 기절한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들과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선견자들 위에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셨기 때문이라는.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확 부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깊이 잠드는 경우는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경우와는 전혀 다른 것들이에요.
본문에서 깊이 잠드는 것은 안식과 휴식과 회복과 재충전의 잠이 아니에요. 이 잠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위한 깊은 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접한 인간의 반응으로서의 깊은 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감기게 하기 위해서 부으신 잠. 우리로 하여금 눈을 멀게 하고 판단을 흐리게 하는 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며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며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시니까 그를 아는 자든 그를 모르는 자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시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듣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를 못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셔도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하나님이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시면요, 듣기는 듣는데 깨닫지를 못하고 보기는 보는데 이걸 파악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서도 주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주님의 안타까운 마음이죠. 아무리 이야기를 해줘도 깨닫지 못하고 보여주어도 알지 못해서 주님이 그저 비유로만 이야기를 할 뿐이다 말씀합니다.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이 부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니까 예배가 따분하죠. 못 알아들으니까. 한 시간 동안 앉아있긴 앉아있는데 지금 하나님이 뭘 말씀하는지 지금 어떤 건지 모르니까 예배가 따분해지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냥 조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인데 그 예배 시간에 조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잠드는, 깊이 잠자게 하는 영을 부으니까 잠자는 거예요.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감동이 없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고 찬양을 하는데도 감동이 없습니다. 감격이 없어요. 점점 예배에 빠지는 횟수가 늘어가게 돼 있죠. 뿐만 아닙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이 부어지면 지혜자에게서 더 이상 지혜를 얻을 수 없게 되고 명철자에게서 더 이상 총명을 기대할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만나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이 없어서 문제 속에서 그냥 허덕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시면 온전한 판단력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헛된 것을 쫓아요. 바른 것을 오히려 배척하는 일들이 생기게 돼요. 옳고 그른 것의 기준을 잃어버려서 온 세상의 가치관이 뒤죽박죽 되게 돼버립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법들을 이제 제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인권적인 차원에서 사람들이 차별을 대우, 차별 대우를 받지 않도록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그런 취지의 법을 만듭니다. 물론 의도는 좋습니다. 인권, 모든 사람의 인권들이 다 보호를 받아서 차별을 받지 않아야 된다. 물론 좋은 취지로 이야기하지만 이 법에는 아주 위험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 법과 더불어서 나온 게 뭔가 하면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 개헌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이 지금 이런, 이런 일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동성애와 동성혼을 같은 성끼리 결혼하는 것을 합법화시키자는 거예요. 합법화시키자.
여러분, 이것이 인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차별을 금지하자, 모든 인권들을, 모든 사람의 인권을 다 존중하자, 뭐 겉으로는 좋은 의지, 의미지만은 여러분, 이 동성애와 동성혼은요, 하나님께서 이거는 이런 죄를 지으면 돌로 쳐 죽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끔찍한 죄인데, 사람들은요, 지금 이 시대가요, 이걸 합법화시키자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합법화되면요, 교과서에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이뤄서 가정을 이루는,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도 되고, 여자, 남자와 남자가 결혼할 수도 있고, 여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그렇게 가정을 이룰 수, 이렇게 어린 아이, 우리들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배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순식간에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는데 이게 지금 잘못된 건지 판단이 안 쓴다는 거예요. 판단. 오늘날 이 땅에 이단과 사이비가 얼마나 점점 많아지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 총회에서도 이단 사이비 경계령을 내려서 조심할 거예요. 기독교 각 교회 사이트까지 들어와서요, 이 이단들이 자기들끼리 막 토론하기도 하는가 하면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막 마치 이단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이단들이 자기를 막 소개하는 이야기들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올바른 판단력을 잃어버리면요, 이런 이야기들 속에 휩쓸려 가게 된다. 휩쓸려. 깊이 잠들게 하는 영들이 일어나면 이런 이야기를 보는데도요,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퍼져가는데도요, 경계가 되지 않아요. 그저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린다. 앞으로 점점 잠들게 하는 영이 부어지면 이런 현상들이 막 나타나게 돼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에게 이 땅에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하나님께서 부으실 때가 있어요. 특별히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이 영을 세상에 부으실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가치관이 막 다 뒤죽박죽 돼요. 뭐가 진리인지 뭐가 거짓인지가 분간이 안 돼요. 그럴 때가 곧 온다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놀란 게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놀란 거는 영적인 깊은 잠에 빠지는, 빠지게 하는 거는 이게 사탄이 시키는 것인 줄 알았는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오히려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셨다. 당신의 백성들에게 부으실 때가 있다는.
아, 우리가 영적으로 잠을 자는 것은 사탄이 우리를 잠자기 때문에 잠자라고 막 그래서 우리가 자는 건 줄 알았는데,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잠들게 하는 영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부으실 때가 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실까요? 왜 하나님께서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지 않고 왜 잠들게 하는 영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싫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셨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잠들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와요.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과 입술로는 주님을 공경하며 섬겼지만 마음은 이미 주님에게서 멀리 떠났다. 수많은 제의를 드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가지고는 있어도 저들의 중심에는 더 이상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았습니다. 마음 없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당신의 계시를 보여줄 이유가 없으신 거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고 그냥 입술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내 중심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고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갈망함이 없으면요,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깊이 잠들어라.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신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런 말씀을 보면 주님을 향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도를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계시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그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깊이 잠들어서 말씀에 대해서는 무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지혜와 총명을 잃어버린 이유는 그동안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하였지 마음으로는 전혀 말씀을 사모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심으로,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경우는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뜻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진짜 우리 신앙의 위험한 요소. 입으로는 청산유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구구절절 읊으면서도 마음은 말씀에서 이미 멀어져 버렸어요. 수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바리새인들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차라리 하나님 말씀을 주지 않는 거죠. 여러분, 차라리 하나님 말씀을 몰랐다면 몰라서 그랬겠거니 이해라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자는요, 핑계거리가 없어요.
신앙에서 가장 불행하고 가장 사악한 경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는 사람이 저지르는 비행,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자가 저지르는 악행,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입으로 늘 말하던 자가 저지르는 죄악, 이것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악영향을 줍니까? 오늘 교회 지도자들의 타락과 위선이 얼마나 교회를 망가뜨리고 얼마나 교회를 지금 문제를 만들어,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게 만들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차라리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으신다는 거예요. 차라리 당신의 계시를 모르는 것이 더 낫겠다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제가 이번 주간 이제 이사야서 이제 우리가 함께 읽는 부분에서 말씀을 읽다가 오늘 본문에 와서 눈이 막 멈췄습니다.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나는 과연 깨어있는 지도자인가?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깨어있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깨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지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내 위에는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이 부어졌는가? 정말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과 감격이 여러분 마음속엔 정말 있습니까? 예배하는 자리가 감격스럽고 존귀하게 여겨지십니까? 순간순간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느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까? 말씀에 대해 무지하고 예배는 지루하며 하나님으로부터는 오는 지혜가 고갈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이 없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주십니다. 저는 이 마지막 때 우리 사랑하는 예명의 모든 성도들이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늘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는 깨어있어야 돼요. 우는 사자같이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깊이 잠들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어야 되고 주께서 계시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복되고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